온 땅에 주인 되신 주님이 내 이름 아시며 상한 맘 돌보네. 어둠을 밝히시는 새벽별, 방황하는 내 맘 주의 길 비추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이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주님은 나의 죄를 보시고 사랑의 눈으로 날 일으키시네. 바다를 잠잠하게 하시듯 내 영혼의 폭풍 고요케 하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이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우리 한 목소리로 선포합시다. 나는 오늘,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선포합시다. 나 오직 주의 것,
나 오직 주의 것,
우리는 주님의 것입니다.
나 오직 주의 것.
선포합시다. 나 오직,
나 오직
나 오직, 여전히 주의 것. 나 오직 나는 주의 것. 나는 여전히 나 오직 나 오직 주의 것. 나 오직 주의 것, 주의 것. 할렐루야. 여전히 우리는 주님의 것입니다. 여전히 우리는 주님의 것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고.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고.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고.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고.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이라오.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기독교 한국 침례회 총회 총회장 김인환 목사입니다. 우리 예목교회가 창립된 지 17번째 그러한 해가 되어져서 또한 그것을 기념하며 또한 거룩한 잔치, 특별히 이제 9번째 필리핀 선교를 하신다는 소식을 들으면서 역시 우리 서정윤 목사님과 예목교회는 다르다 싶습니다. 모두가 코로나를 지내오며 힘겨워하고 있고 많은 교회들이 침체 가운데 있지만 그럼에도 우리 예목교회는 굴하지 않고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 전도와 선교의 일을 여전히 감당해 내고 계신 모습을 보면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또한 우리 교단 안에 있는 3,500개 교회를 대표할 만한 그런 모범적인 교회가 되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 17주년 기념 예배와 귀한 선교 사역을 통해서 다시 한번 예목교회가 우리 서정용 목사님과 함께 도약하는 거룩한 전환점이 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할렐루야.
경기도 침례교 연합회 회장 차보영 목사입니다. 예목교회 17주년 창립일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 우리 서정용 목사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지금까지 이루셨습니다. 예목교회는 하나님의 놀라운 교회입니다. 또 성령의 역사를 이루고 있는 교회입니다. 선교도 또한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사역도 지역사회에서 아주 크신 일들을 행하시는 또 서정용 목사님과 예목교회입니다. 앞으로 우리 교단에 있어서 또 침례교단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으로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 하나님의 놀라우시고 풍성하신 하나님 은혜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중문교회 장경동 목사입니다. 우리 120문도 경기 인천지역장이신 서정용 목사님, 예목교회 창립 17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짧지 않은 세월 동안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지금까지 아름다운 성장을 이루게 하신 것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변함없는 사랑으로 하나님의 교회와 주의 종을 받들면서 섬겨오시고 세워오신 성도 여러분들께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와 능력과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이번 창립 기념으로 성도님들과 함께 가시는 베트남 선교 일정 위에 더욱 큰 은혜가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이후로 더 아름다운 부흥과 성장과 사랑과 놀라운 결실과 열매들이 풍성하게 맺히시기를 바랍니다. 변함없는 사랑으로 지금까지 잘 이겨내시고 또 견뎌온 성도 여러분에게 놀라운 축복의 말씀을 드리고요. 이후로 더 놀라운 30배, 100배의 부흥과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저는 전주침례교회 김요한 목사입니다. 먼저 예목교회를 17년 동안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서정용 목사님, 우양미 사모님, 특별히 우리 함께 교회를 세워오신 성도님들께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전합니다. 저는 17년 전 예목교회가 주님의 뜻 가운데 개척될 때 그 예배에 참여했었습니다. 어느덧 시간이 흘러 성도님들의 눈물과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부흥을 이루어 주신 것에 대해서 참 감사합니다.
교회가 부흥하니 하나님께서 사역의 지경을 넓혀주신 줄 믿습니다. 그 일환으로 이번에 9차 베트남 선교를 준비하고 계시니 이 또한 얼마나 감사한지요. 저희 교회도 도전받고 있습니다. 이 땅에 교회가 세워지고 성장하는 것이 귀한 이때에 예목교회가 한국교회의 좋은 모델이 되어주셔서 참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귀한 열매, 복된 소식을 많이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예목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서정용 담임 목사님, 우양미 사모님, 다시 한번 창립 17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에 있는 휴스턴 세명교회를 섬기고 있는 문서구 목사입니다. 우리 서정용 목사님은 제가 한국에 있을 때부터 큰 형님처럼 사랑하고 존경하는 목사님이셨습니다. 이제 우리 목사님께서 섬기고 계신 예목교회에서 창립 17주년을 맞이해서 제9차 베트남 선교지를 준비 중이시라는 그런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를 준비하기 위하여 오늘 김동국 목사님을 모시고 찬양 축제 시간을 보내시는 우리 예목교회 성도님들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제9차라는 숫자는 그동안 여러분들께서 하나님 나라와 이 복음 사역을 위하여 얼마나 많이 헌신하시고 애를 쓰셨는지 그것을 잘 보여주는 지표라고 생각합니다. 아무쪼록 우리 예목교회가 더욱더 오늘 이 찬양 축제를 통하여서 한마음이 되어져서 목사님과 함께 하나님 나라와 복음 사역을 위하여 힘쓰고 그렇게 애쓰는 교회가 되어지시기를 다시 한번 축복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베트남 선교사 김영우 목사입니다. 자, 이렇게 뵙고 인사를 드리니 더욱 그립고 반갑습니다. 2023년도가 예목교회 창립 17주년을 맞이하신 서정용 목사님 그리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축하드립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신 분은 물론 주님이시겠지만 그러나 훌륭하신 서정용 목사님께서 예수님이 하신 것처럼 말씀과 섬김의 사랑으로 성도님들을 이끄시고 성도님들께서는 목사님을 사랑과 순종으로 교회를 섬겨 오셨기에 이런 날을 맞이하셨습니다. 특히 이번 창립 기념일에 축제의 슬로건인 베트남의 선교의 헌신을 위한 특별 찬양 예배로 김동국 목사님을 초대하시는데 너무 좋은 분을 초대하셨습니다. 저는 김동국 목사님과 친분이 많이 있고 또 그 목사님의 찬양 한 곡 한 곡이 정말 많은 분들에게 은혜와 비전의 도전이 되는 찬양들입니다. 아무튼 이번에도 큰 부흥과 역사가 있을 것입니다.
전도서 4장 12절에 보시면 한 사람이면 패하거니와 두 사람이 능히 당하나니 삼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자고 말씀하십니다. 좋아, 이번에 예목교회는요, 베트남 풀고 오실 성령 하나님 그리고 예목교회와 부족한 김영우 선교사가 이 우상 창고란 이 땅을 기적을 일으킬 것을 저는 믿습니다. 아무튼 저는 기도로 준비하겠지만 여러분들도 섬김의 사랑과 기도로 준비하셔서 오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시 한번 예목교회 17주년을 축하드립니다. 그럼 만나 뵈실 때까지 건강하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